어서오세요 여러분, 호야돔입니다. 오늘은 친구하고 저구권에 어, 감성돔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어저께 사실은 낚시를 좀 했었거든요. 어, 밤 낚시도 좀 하고 했는데 아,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어, 벵에돔 한 마리 하고 어, 벤치 한 마리 이렇게 잡았는데 아, 감성돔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종일 낚시를 할 건데 어, 저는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 어, 새벽 물때를 한번 보고 싶어 가지고 일찍 일어나고 친구는 <laughs> 자고 있고 <laughs> 이제 깨어야 되겠죠. 멘트 끝나고. 어, 이쪽에서 제가 낚시를 해봤었는데 꽤 마리수가 괜찮은 곳인데 아, 물때의 영향인지 뭐 물색도 좋고 뭐 수온도 나쁘지도 않고 다 좋은데 어, 입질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간조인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해서 들물 좀 보고 날물까지 쭉 이어서 오늘 재밌는 방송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좀 아쉽게도 비 소식도 없는데 비가 내리네요. 조금 걱정됩니다. 어, 촬영이 될지 안 될지. 이제 또 실방을 켜가지고 낚시를 해보고 채비라든지 이런 거는 어저께 제가 찍어 놨던 거 어, 그렇게 한번 어, 제가 설명을 하면서 또 어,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지금 이비치 가지고 전자찌 이걸로 할 건데 오늘 일단 전유동을 하다가 낮에는 어, 반유동으로 장타 낚시도 좀 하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최대한 한 마리라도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이고, 비가 좀 걱정이네. <clears throat> 자, 제가 오늘 어, 사용하는 로드 호야공방의 오나가 시그니처 노멀 스펙입니다. 어, 허리힘이 좀 부드러운 어, 그런 타입이고요. 그리고 어, 릴은 이천오백 번 네버 브레이크 릴, 어, 원줄은 호야공방의 알파 육 어, 이 점 오 호 floating 라인입니다. 사백오십 미터 어, 가성비 좋은 어, 라인이고요. 그리고 찌는 일단은 제가 B찌, 그 밑에다가 어, 조수고무 달아놓고요. 그 밑에 직결, 어, 목줄은 호야공방의 어, 마크 쓰리 에, 오나가 일단 이 호로 선택했습니다. 지난번에 해보니까 이 호면 충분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어, 이비 봉돌 하나 달았어요. 수심이 한 십이 미터 나오거든요. 그리고 바늘은 호야 공방의 어, 치누 핑크 어, 사 호 바늘 일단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오늘의 밑밥 어, 크릴 열두 장, 그리고 압맥 스물다섯 개, 파우더 어, 여섯 개, 이렇게 꽉꽉 눌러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미끼는 크릴, 그리고 경단, 좀 어제 쓰다 남은 거 좀 딱딱한 타입, 그리고 말랑말랑한 타입, 이렇게 크릴 경단을 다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멀리서도 물고요, 근거리에서도 입질을 합니다. 이 부채꼴로 해서 감성돔이 다 입질을 하더라고요. 전, 전체가 다 그냥 포인트입니다. 벵에돔도 물고, 그래서 아주 초보분들이 낚시하기 편한 자리고요. 노랑바위라고 하면 뭐 노랑바위 평평한 자리 내려달라고 하면 이 자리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반유동을 해봅시다. 원래 반유동 이 시즌에 잘 안 하는데. 왔나? 어, 감성돔이가. 와우! 아이가 잡으라고? 니 아까 전에도 어? 니 아까 전에 잡아 아이가 혹시? 관심 왔다고? 어, 친구 열심히 잘한다. 감성돔 낚시.
아까 킹 했다니까.
그 팅 했는, 잠시만요. 오, 감성돔 맞다. 여러분, 친구 한, 한수 했습니다. 감성돔. 야, 근데 있긴 있다 이거 작아도. 축하합니다. 씨알은 좀 작다 근데. 그래도 야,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 마리. 야, 우리 친구가 한 마리 했네요. 장타낚시 해가지고 크릴로 잡았나? 아, 크릴로 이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야, 축하. 역시 감성돔 고수는 다르네. 니 한번 건져보면 안 되나, 성진아? 어, 니 수심 좀 보게. 수심은 정확한 거니까는. 반유동 할 때는 그 정확해야 되거든. 갯바위 수위를 좀 보고. 아니, 다 감아봐. 거기가 올려봐. 나이스 세워봐. 아, 딱 십삼 미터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온다. 온다. 왔다, 야. 감시다, 이거. 와, 왔습니다. 감시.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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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laughs> 역시 이 맛이다, 감성돔. 야, 있긴 있네. 아, 와, 왔다. 씨알은 안 큰데 그래도 있다는 게. 감성돔 왔습니다. 야, 이쁘게 생겼네.
에. 야, 쎄합니다 이렇게 했거든 방금 성준아. 오늘 쎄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laughs> 바로 나쁘네. 야, 내가 불쌍했는가 보다. 기분 좋네요. 감성돔 고부력 이 호, 이 호 고부력지. 하... 여러분, 감성돔이 또 한 마리 물어줍니다. 음. 미끼가 계속 따이, 따이는 상황에서 운 좋게 잡았습니다. 야. 여러분, 벵에돔 어제 잡은 거 이건 보내주겠습니다. 벵에돔은. 예. 감성돔은 잡았으니까 벵에돔 보내주자. 벤치도 있었는데 어제 어, 벤치도, 벤치도 보내주자. 야, 물이 차가 놓으니까. 벤치도 보내줄게요. 벤치도 보내주고. 와, 낚시를 해보니까 와, 그래도 씨알은 자라도 감성돔 입질은 확실히 달라요. 쭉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꾸준히 하면 한두 마리 더 나올 거, 나와줄 것 같은 느낌은 옵니다, 여러분. 야, 이제 시작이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찌가 뭐 아까 전에 이리 큰 찌 아닙니까? 이리 큰 찌인데도 싹 가져가는 거 보니까 어, 딱 믿음이 옵니다, 채비에. 아이고, 열심히 해보자. 집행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도 한수 하니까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여러분. 고기가 있다는 딱 그게 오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큰 찌도 어, 확 가져갑니다. 작은 감성돔도. 야, 그러니까 이게 광고가 아니고 제가 하는 말은 이제 이 지금 아, 조류도 없어요, 여러분. 조류가 없는데도 입질이 와요, 지금. 바람이 너무 심하네. 그나마 구멍찌니까 지금 이래 하는 거지. 와, 전유동은 안 되겠다. 또 온다. 왔습니다. 왔다. 감성돔, 아, 그래. Thank you. 왔습니다.
왔다. 아, thank you, thank you. 야, 밑걸림을 이겨내고 계속 했더니 나와주네요. 이 똥바람에도. 네, 지금 반유동으로. 아, 기분 좋습니다. 성민아, 십오 미터. 야, 나온 게 어디고, 여러분. 여러분, 한 수 더 추가했습니다. 아까보다 좀 더 크죠? 아, 이쁩니다. 이 입에 살짝 걸려 있어요. <laughs> 이쁘죠? 아유. 방송 또. 그래서 여기 원래 <clears throat> 십삼 미터 주는 게 맞는데 저는 수심을 지금 십오 미터 주는 이유가 이, 이 크기가 크잖아요. 찌 자체가. 그래서 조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약간 밑채비가 뜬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십오 미터를 주고 있는 거고, 막대찌는 사실 십삼 미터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조류 영향이 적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밑걸림이 상당히 많았어요. 지금 원줄도 많이 터지고. 근데 억지로 계속 했어요. 믿음을 가지고. 그러니까는 한 마리 더 추가를 했습니다. 재밌네요, 감성돔 낚시. 아, 어제는 그래 안 나오더니 오늘은 이렇게 또 나와주네요, 애들이. 재밌습니다. 야, 이게 뽕돌 중간에 이게 수중, 순간 수중은 여러분 일 점 오호고 찌는 이 호고 그대로 쓰고 있고, 바늘, 아니 저 목줄 중간에 지금 원터치 수중찌를 다 썼어요. 다 써가지고 <clears throat> 아, 지금 감성돔 세 마리 나왔어요. 아, 오늘 좀 좋네요. 그리고 그 목줄 중간에 오비 뽕돌 달았습니다. 오비 뽕돌. 해야지. 아이고, 낚시하기 진짜 힘들다, 여러분. 아, 수염이 좀 있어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면도를 못했네요. 면도기 다 들고 와놓고. 자, 여러분, 햄버거 먹고 하겠습니다. 식사하십시오, 여러분. 좀 쉬가면서 합시다. 바람 부는 건 어떻게 이겨내겠는데, 와, 통발을 저거 못 이겨내겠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하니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니면 못하죠. 여러분들께서 이게 시청해 주시고. 음. 아유, 물이 올라오네. 맛있네.
자, 여러분 뭔가 왔습니다. 왔다. 역시 해창이네. 왔다. 야, 잡어 같기도 하고, 어, 크진 않다. 왜 힘을 안 써?
망치야, 이거 망치.
감시는 맞다. 감성돔. <laughs> 왜 이래 장로. 아, 이렇게. 이야, 네, 톡톡톡톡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멘트하고, 음. 아, 여러분 이렇게 <laughs> 야, 둘이 합쳐서 네 마리밖에 못했네요. 어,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뭐 바다라는 건 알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좀 기대를 했거든요. 나올 줄 알았는데 뭐 고기가 물어주지 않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래서 아쉬움을 좀 남기고, 어, 다음에는 조금 시-, 좋은 사이즈 감성돔을 볼 수 있도록 뭐 조황을 좀 보고, 어, 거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진아 오늘 수고했대. 어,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직 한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어, 배가 오기 전에 편안하게 청소 깨끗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